찐텐이 나왔어요, 지금. 그동안 마음속에 가지고 계시던 찐텐. 정답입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저는 소름이 돋아버렸어요. 한마디도 틀리지 않고 다 맞아버렸어요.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 알아서 찾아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건데, 자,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다 들어봐요. 뭐라고요? <laughs> 아니, 아까 분명히 야근이라고 하지 않았던가요? 세상에 이분들은 중간이 없네요. 갑자기 퇴사래요. <laughs> 네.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자, 아까부터 알아봤어요. 이상한 거 적을 때부터. 자, 네, 김김! 그렇죠. 김김! 자, 뭔가요? 목표 공유. 아, 동의했어요? 아, 동의합니다. 네, 정답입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옛날 사람. 네. 화상 진상. 이분들에게 잘해드려야 돼요. 요즘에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증거예요. 네, 토닥토닥 해주세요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그럼요. 우리는 잘 될 거예요. 제발 존댓말 하시고요. 네, 자. 네, 옛날 사람입니다. 시작. 와, 생각보다 많이 알고 계시네요. 나이를 속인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확해요. 한 링크를 띄고 올린대요. 그러면 8명 중에 1명은 걸려드는 거죠. 각 세대들이 추구하는 가치관이나 살아온 사회문화적 배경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면 당연히 이제 세대 차이가 나고 서로를 이해하는 눈을 왜 저럴까가 아니라 그럴 수 있겠다로 바꾸어야 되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것이 평소에는 잘 되고 있다라고 다들 생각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문제가 없으니까. 그런데 언제 이것이 안 된다는 걸 깨닫냐면 갈등이 생기거나, 그죠? 오해가 생겨서 뭔가 문제가 발생되면 그때 알아요. 아, 그때 당시 우리가 소통이 잘 안 됐었구나. 서먹해지고 그것이 이제 감정이 일로 막 전환이 되면서 별거 아닌 일에도 되게 막 이렇게, 그죠? 껄끄러워지고 뭐 업무의 효율이 막 떨어져요.